안녕하세요, 권기진입니다. 이번 주제는 집 지키는 개들에 관한 내용인데요. 개의 짖음 중에 분리불안은 제외하고요. 개, 개의 짖음 중에 이 방어적인 짖음, 가족이 집에 있을 때 엄청나게 떠들어대는 개들이 있죠. 뭐 밖에 초인종 소리, 문 두들기는 소리, 택배 상자 떨어지는 소리, 옆집 어, 뭐 문 닫히는 소리, 복도에서 그 지나가는 걸음 발자국 소리, 엘리베이터에서 띵동 하는 소리, 뭐 온갖 외부 소리, 뭐 베란다 쪽으로 해서 나는 밑에서 애들 이 뛰면서 이야기하는 소리, 뭐 강아지 소리, 뭐 이야기 소리 등등 외부 소리에 대해서 아주 과민하게 짖는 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개 짖음을 멈추는 방법은, 행위적인 방법은 뭐 많이 노출돼 있잖아요. 근데 이 개념을 아셔야 개의 짖음을 멈출 수가 있다고요. 개 짖음 어떻게 멈춰요? 뭐 이런 댓글 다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제 채널 영상 내에 보면 개 짖음 어, 완화시키는 방법 영상이 있으니까 찾아보시고요. 어, 일단 우리가 아셔, 알아야 될 게 뭔가 하면, 개는 혼자 남겨졌을 때 집을 지키지 않습니다. 생뚱맞은 소리죠. 개들은 본성적으로 가족과 집을, 뭐 또 가족의 재산을 보호한다고 우리가 익히 들어왔는데 혼자 있으면 지, 지키지 않는다. 약간 의아하시죠? 개들은 가족을 지키거나 가족의 재산을 지키거나 가족의 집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거는 우리만의 어, 기대 또는 조금 미화되어 있는 그런 환상이죠. 개는 가족이 있을 때 짖음이 강해져요. 집에 특히 친한 사람, 가족 중에 아주 친한 사람, 밀착도가 높은 사람이 집에 있다면 짖음 더 세지고, 어, 또 손님이 문 열고 들어왔을 때 짖음 더 세지고 공격성까지 어, 나타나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이 개들의 짖음이나 방어적인 행동은 어, 일 대일 관계에서, 특히 우리가 기르, 기르고 있는 실내에서 자라는 애들, 일 대일 관계에서 무리하게 뭐 들어오는 사람을 뭐 겁준다 또는 공격적으로 뭐 위협한다 이런 시도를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개들에게 유리한 게 하나도 없죠. 일 대일 상황에서라면 위협이 가해지면 그냥 안전을 위해서 유리한 전략은 피하는 겁니다. 도주입니다. 근데 뭐, 뭐 무리수를 두면서까지 일 대일로 막 못 들어오게 내가 과감하게 나가면 얘가 쫓겨난다고 생각하는 개는 거의 없다고요. 그래서 우리 예전에 이런 말 있죠. 이놈이 뭐 평소에는 사람 뭐 얼씬도 못하게 집 잘 지키던 놈이 잠시 어디 뭐 시장 갔다 오니까 도둑놈 와가지고 집 다 털어갔는데 너 뭐했냐? 아니면 또 이런 거 있어. 아이고, 우리 그 사나운 개를 개도둑이 훔쳐갔다. 야, 그거 참, 야, 상상도 못할 일.
다 이렇죠. 이상하죠. 그건 막 맹렬하게 집을 지키고 하던 애가 집에 아무도 없을 때 도둑놈이 다 털어갈 때까지 가만히 있었고, 옆집에 들어보니까 뭐 안 시끄럽던데 짖지도 않던데. 희한한 일이죠. 개는 혼자 남겨졌을 때 제대로 짖음을 쓰거나 방어 행동을 하지 않아요. 어떤 경우 조금 특이한 경우 있죠. 도망 못 가게 어디 줄에, 짧은 줄에 묶여 있거나 울타리에 갇혀 있는 애들은 짖어요. 이미 내 눈에 노출됐고 나도 노출됐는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건 의미 없어요. 이거 도망갈 데도 없는데. 그래서 짖어요. 하지만 자기가 피할 수 있다면, 숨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상황이면 숨어버리거나 없는 척하는 전략을 쓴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집에 가족이 아무도 없을 때 벨을 누르면 안 짖는 개가 수두룩하죠. 누가 발로 대문을 쿵쿵 차도 안 짖는 게 수두룩하죠. 낯선 사람이 들어와도 안 짖는 게 수두룩해요. 들어오면 갑자기 친절한 강아지처럼 행동하거나 쭈삐쭈삐쭈 조금 멀어지다가 아니면 방으로 쑥 숨어버리는 행동을 한다고요. 그래서 이 개념을 아시면 우리 개의 짖음을 멈추는데 훨씬 더 유리한 팁이 만들어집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개가 그러면 가족이 있을 때 왜 짖고 없을 때 왜 안 짖어요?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세력화가 되지 못한다는 거죠. 내 뒤에 하나 누가 방에 자고만 있어도 우리는 이미 팀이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에, 뭐예요? 어, 우세하다고 보이잖아요. 누가 쳐들어오면 우리가 맞대응을 해서 이걸 물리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짖음이 유발된다는 거죠. 방어 행동이, 방어 전략이 일어난다는 거죠. 하지만 아무도 없을 때는 그 무리하게 지키다가 피해를 입는 건 원치 않는다고 해요, 개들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집에 내가 없다면 안 짖는다는데, 그러면 나를 자기 편, 자기 세력을 여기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도움을 주지 않는 존재로 인식시키면 돼요. 도움이라는 건 뭐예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달리는 거. 힘내라라고 하는 거잖아요. 야, 야, 조용, 조용. 뭐예요? 지키는 이 긴박한 상황에서 같이 흥분을 일으키고 있다. 전부 감정적으로 얘한테 도움을 주고 있는 행위죠. 맞죠? 반대로 행동하면 돼요. 그냥 문 닫고 에이, 숨어버리자. 강아지 짖든 말든. 그러면 얘가 짖을 때 어떻게 하나? 뭘 깜짝 놀래키나? 그런 개념이 아니고 심리적으로 나는 너를 돕지 않아. 나는 네 편을 들지 않아 라고 방어 상황에서, 네? 집을 지키고 지는 상황에서 그걸 깨닫게 해야 된다는 거죠. 도움만 안 받으면 혼자 있을 때 도움 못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방 안에 자고 있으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행동이, 어, 강아지가 그런 착각이 결국은 자기를 힘들게 하고 쉬지 못하고 끝도 없이 뽀시락 소리에 짖고 문박 소리에 짖는 이런 힘든 삶을 우리가 어, 짊어지게 한다고요. 그래서 강아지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돼요? 나는 너를 돕는 세력이 아니라 내가 내 파, 자의적인 판단에 의해서 지키든지 안 지키든지 할 테니까 너는 빠지라고 해야 돼요. 빠져 있으라고 가르쳐야 됩니다. 개념적으로. 도움을 받지 못하는 개는 짖지 않아요. 내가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얘에게 인식돼 있다면 그 인식을 바꾸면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판으로 밀어붙이는 행동 또는 평상시에 우리가 주도권을 주지 않는 여러 가지 행동들을 계속적으로 취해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취하면 어떻게 돼요? 도움을 주는 존재는 뭐예요? 추종자잖아요. 얘가 끝도 없이 우리 집에서 막 내가 있을 때 바깥 소리 막 짖는다면 내가, 내가 추종 세력이라고 아니면 조력자라고만 여기고 있다고요. 리더가 아니라고 여기고 있다고요. 왜냐? 방어는, 방어의 최전방은 리더가 서 있다고요. 리더가 그 앞에서 행동하고 있다고. 얘가 우리 집 앞 대문 앞에 쫓아나가 짖는다면 얘가 최전선에 나가 있잖아요. 리더잖아요. 방어의 리더. 이걸 바꾸지 못하면 짖음 멈추지 않아요. 그런 거 다 무시하고 문 앞에서 못 짖게 하기 위해서 뭐 야 저리 가 간식 줄게, 아니면 뭐 간식을 막 냅다 던져요. 니 짖으면 우리 다 숨어버린다. 문으로 문 닫고 들어가서 안 나와요. 어떤 방법을 써도 핸드폰에 아무리 녹음을 해갖고 띵동띵동 한 달 내도록 울려도 효과는 일주일 넘지 못해요. 그마저도 처음부터 안 짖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약간 덜 짖네 이러다가 며칠 지나면 똑같이 돼요. 왜냐? 강아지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집에 가족이 하나라도 있다면 자기 세력, 자기 조력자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나는 네 조력자 아니라고 가르쳐야 돼요. 네가 나 우리 집에서 나의 보호를 받고 있어 라고 가르쳐야 된다고요. 눈에 보이고 우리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어, 방법이나 그런 이론에 빠져 있으면 우리 강아지는 온종일 잠도 못 자고 짖기만 합니다. 이해되시죠?